에베소서 4장 28절과 29절 말씀. 도둑질하는 자는 다시 도둑질하지 말고 돌이켜 가난한 자에게 구제할 수 있도록 자기 손으로 수고하여 선한 일을 하라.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아멘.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반갑습니다. 지난 두 주에 이어서 믿음을 지키는 지혜 이런 주제로 오늘도 말씀을 전합니다. 첫 번째 주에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는 이방인들처럼 행하는 일을 하지 말아야 한다. 이방인들처럼 살아서는 안 된다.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이유는 이방인들은 마음이 굳어져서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고 그 마음이 감각이 없는 자가 되어서 더러운 욕심으로 행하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옛 사람을 벗어버리고 심령으로 새롭게 되어서 의와 진리의 거룩함을 지으심을 받은 새로운 사람을 입어야 한다 말씀을 드렸죠. 지난주에 그래서 우리는 정직한 말, 참된 말을 해야 하고 거짓을 버려야 한다고 했습니다. 분을 내지 말고, 분을 내어 죄를 짓지 말고, 분을 품고 있어서 마귀에게 틈을 주지 않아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두 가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도둑질을 하지 마라. 그리고 자기 손으로 수고해서 선한 일을 하여라. 이 말씀을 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더러운 말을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가 되게 하라. 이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28절에 도둑질하는 자는 다시 도둑질하지 말고 돌이켜 가난한 자에게 구제할 수 있도록 자기 손으로 수고하여, 자기 손으로 수고하여 선한 일을 하라. 우리 속담 가운데 개같이 벌어서 정승처럼 쓴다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을 잘못 이해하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어떤 방법으로든 돈을 벌면 된다라고 오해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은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다. 돈을 버는 것도 절차적 정당성이 확보되어야 하고, 돈을 버는 것도 쓰는 것도 하나님의 방식에 맞아야 한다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아마도 여러분들 한두 번쯤은 그런 생각을 했을 수도 있을 거예요. 밤에 꿈에 증조 할아버지가 나타나서 로또 번호를 가르쳐 주시고, 혹은 하나님께서 꿈에 야야 785348 적어라, 하나님이 그렇게 해주셔서 로또에 당첨이 되고, 그러면 하나님 내가 10의 2조도 할 거고 내가 건축헌금도 할 거고 하나님 선교지에 예배당도 건축할 거고, 아마도 한두 번은 여러분들이 그런 마음을 가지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 그런 능력이 충분히 있으시죠, 하나님은. 그렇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런 것을 원하시지 않습니다. 수고하지 않고 노력하지 않고 일하지 않고 땀 흘리지 않고 일확천금을 노리는 것은 도둑의 심보다. 하나님께서 오늘 분명히 말씀하셨잖아요. 도둑질하지 말고 자기 손으로 수고하여, 이 말씀 근면하고 성실하게 열심히 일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고 가난한 자들을 돕고 그렇게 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의 능력은 무한합니다. 창세기 1장 3절에 보시면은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고, 하나님의 능력 무한하죠. 출애굽기 4장 12절 말씀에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가운데 육지로 걸어가고 물은 그 자리에 좌우에 벽이 되니, 그렇게 말씀하고 있고요. 출애굽기 16장 13절 말씀에 저녁에는 메추라기가 와서 진에 덮이고 아침에는 이슬이 진 주위에 있으니, 그러니까 하나님의 능력이 무한하기 때문에 우리가 손가락 까딱하지 아니하고 모든 것을 가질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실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오늘 당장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하나님을 믿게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렇게 하지 않으십니다. 예수님을 세상에 보내어서 십자가에 죽게 만드셨고 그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받게 하셨고 우리로 하여금 그 예수에 관한 진리를, 복음을 세상에 나가서 전하라고 했습니다. 우리의 수고로운 전도를 통해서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게 되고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오토매틱으로 만들어서 아무것도 하지 않고 되게 하나님이 만드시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성실하게 근면하게 수고하고 노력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나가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것을 하나님은 원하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요셉을 세우셔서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케 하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구원의 역사를 이루게 하셨는데 그 요셉의 일생의 과정 중에 수고하고 땀 흘리고 참고 기다리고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고 이런 것들이 얼마나 많이 그들의 수고와 땀 흘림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갔습니까? 오늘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수고하고 우리가 헌신하고 우리가 땀 흘리고 노력해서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나가고 우리가 수고하고 노력해서 한 사람 한 사람 복음을 증거해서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고 내가 땀 흘리고 수고해서 그것을 함께 나누고 구제하고 선교하는 것을 우리 하나님께서는 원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수고를 기다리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말씀을 꼭 기억해서 우리의 믿음은 내가 지켜가는 겁니다. 노력하고 수고하고 시간을 들이고 물질을 들이고 그런 노력을 통해서 아름다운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지키기 위한 우리의 노력에 힘을 보태어 주시고 그래서 우리의 믿음을 지켜가게 하시는 그 은혜를 기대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오늘도 여러분 안에 그런 수고와 땀 흘림과 노력과 고난의 과정을 이겨나가는 마음의 행복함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말씀하신 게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 29절입니다. 더러운 말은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입 밖에도 내지 말고, 더러운 말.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여러분, 에베소서 4장 25절 말씀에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4장 25절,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여러분, 더러운 말은 어떤 말입니까? 어떤 말이 더러운 말일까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언어를 주신 거죠. 말을 주셨어요. 동물들도 자기들끼리 소통을 하지만 언어가 있지는 않습니다. 말이 있지는 않습니다. 자기들 나름대로의 신호를 가지고 소통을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만 말을 주셨는데 그 이유가 있는 거예요. 좋은 말을 하라는 거죠. 선한 말을 하라는 거죠. 정직한 말을 하라는 거예요. 더러운 말을 하지 말라는 건데 더러운 말은 도대체 어떤 말이냐? 사람의 말은 살리는 말이 있고 죽이는 말이 있어요. 어떤 게 더러운 말일까요? 당연히 죽이는 말입니다. 타락하게 하는 말입니다. 비난하는 말입니다. 비판하는 말입니다. 악한 말입니다. 정죄하는 말입니다. 이런 말들은 더러운 말입니다. 교만한 말이죠. 다른 사람들이 그 말을 들었을 때 기분이 좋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그 말을 들었을 때 마음이 아픕니다. 다른 사람들이 그 말을 들었을 때 믿음이 떨어집니다. 다른 사람들이 그 말을 들었을 때 행복하지 않습니다. 이 말은 다 더러운 말입니다.
여러분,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는 여러분의 입술에서 더러운 말이 나오지 않아야 합니다. 더러운 말은 우리의 마음을 더럽게 하고, 더러운 말은 우리의 마음을 절망하게 합니다. 희망을 주지 않습니다. 살리는 것이 아니고 죽이는 것입니다. 여러분, 누가복음 18장 11절에 보시면은 바리새인의 기도가 나옵니다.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불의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교만한 말이죠. 얼마나 영적 교만에 빠져 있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이 바리새인들을 공격하셨습니다. 회칠한 무덤 같은 자들이라고 말했습니다. 교만한 말은 우리의 마음을 썩게 만듭니다. 요한복음 8장 44절에 거짓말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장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정직한 말을 하라고 했지 않습니까? 진실된 말을 하라고 했지 않습니까? 거짓된 말을 하지 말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다른 사람을 비방하는 말을 하지 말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야고보 4장 11절 말씀, 형제들아 서로 비방하지 말라. 형제를 비방하는 자나 형제를 판단하는 자는 곧 율법을 비방하고 율법을 판단하는 것이라. 내가 만일 율법을 판단하면 율법의 준행자가 아니요 재판관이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더러운 말은 죽이는 말이고 깨뜨리는 말이고 죄를 짓는 말입니다. 비난하고 비판하고 부정하고 평가하고 정죄하고 이런 말이 우리 마음속에 담겨 있다면 성령으로 태워버리고 우리 마음 가운데 선한 말로 가득 채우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선한 말을 하라고 했어요. 그 선한 말은 어떤 말일까요? 당연히 살리는 말입니다. 격려하는 말입니다. 칭찬하는 말입니다. 위로하는 말입니다. 감사하는 말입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말입니다. 사람을 살리는 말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말은 우리 안에 담겨 있는 말은 이런 말들이어야 합니다. 가족들 간에도 이웃들 간에도 어떤 사람에게도 살리는 말을 해야 우리의 믿음을 지킬 수가 있습니다. 위로하고 격려하고 용기를 북돋아주고 칭찬하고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바로 이런 말들이 우리 안에 가득 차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잠언서 12장 18절에는 이렇게 경고합니다. 칼로 찌름같이 함부로 말하는 자가 있거니와, 칼로 찌르는 것과 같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그런 경험 해보시지 않으셨어요? 말 한마디를 들었는데 그 말이 내 가슴을 칼로 찌르는 것과 같은 아픔을 경험한 적이 없으십니까? 우리는 다른 사람들에게 그런 말을 해서는 안 됩니다. 지혜로운 자의 혀는 양약과 같으니라. 여러분, 지혜로운 사람의 혀는 사람을 살리게 됩니다. 치료하게 됩니다. 격려하게 되고 위로하게 되고 용기를 내게 하고 죽고 싶다고 생각하는 그 사람의 마음에 새로운 희망을 주어서 살 수 있는 용기를 갖게 합니다. 여러분, 그런 말들을 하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잠언서 16장 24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선한 말은 꿀송이 같아서 마음에 달고 뼈에 양약이 되느니라. 나는 당신이 너무 좋습니다. 당신을 만날 때마다 행복합니다. 집사님이 우리 교회에 계셔서 우리 교회가 너무 좋습니다. 이런 말들이 살리는 말입니다. 격려하는 말입니다. 사랑하는 여자 성도 여러분, 남자는 칭찬에 약합니다. 아주 아주 약합니다. 여러분들이 잘한다고 칭찬하면 여러분을 위해서 아파트에 뛰어내릴 수도 있고 여러분을 위해서 생명을 바칠 수도 있어요. 여러분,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고 했습니다. 남편들이 왜 아내의 말을 잔소리라고 여기는지 아십니까? 칭찬이 빠져 있어서 그런 겁니다. 여보, 당신 어떻게 그렇게 청소를 잘해? 나는 당신같이 청소를 잘하는 사람을 만나본 적이 없네. 어떻게 당신은 그렇게 설거지를 잘해? 내가 하는 것보다 100배나 더 잘해. 평생 설거지로 섬길 겁니다. 여보, 당신은 설거지 해주는 건 좋은데 청소를 해주는 건 좋은데, 여러분 격려하고 위로하고 칭찬하고 소망을 주고 그런 말들이 여러분 가슴 속에 가득 차 있기를 축복합니다. 인류 역사가 왜 망했는지 아십니까? 말 때문에 망한 겁니다. 창세기 3장 1절에 뱀이 여자에게, 자, 그런데 뱀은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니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교활하기 짝이 없는 거죠. 다 알고 묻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이런 거예요. 모두가 음식을 맛있게, 아, 너무 맛있다, 맛있다. 한 사람이 맛있는 것만은 아닌 것 같은데, 이런 얘기를 누군가가 하면 모두가 맛있게 열심히 먹다가 그런가? 이런 사람이 되지 말라는 겁니다. 이런 사람이. 모든 사람들이 기관 친교를 하면서 함께 즐거워하고 행복하는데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회장님, 우리 기관이 가는 길이 지금 맞는 겁니까? 이렇게 질문하면 모두가 행복하고 즐거워하고 우리 기관은 아무 문제가 없다고 생각했는데 그때부터 문제를 생각하기 시작하고 이미 사탄은 모두의 마음속에 우리 기관의 문제를 집어넣어놨습니다. 생각해보니까 이것도 문제고 저것도 문제고, 그래서 사탄은 우리를 넘어지게 하는 겁니다. 좋은 것만 보셔야 되고 좋은 것만 말씀하셔야 되고 그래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창세기 3장 4절에서 5절 이렇게 말합니다. 뱀이 여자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죽는다고 말씀하셨어요. 뱀은 여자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아니야, 죽지 않아. 너희가 그것을 먹으면 선악을 알게 되고 하나님처럼 돼. 하나님이 그래서 너희 보고 먹지 말라고 한 거야. 이런 말들이 우리 안에 있어서는 안 됩니다. 이 말 때문에 인류는 망한 거죠. 망하게 하는 말입니다. 타락하게 하는 말입니다. 병들게 하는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신앙생활 하면서 이런 말을 해서는 안 됩니다. 다른 사람을 병들게 하고 다른 사람을 타락하게 하고 다른 사람을 신앙에서 떨어지게 하는 말은 해서는 안 됩니다. 그런 말들이 어떤 말이에요? 부정적인 말들, 비판하는 말들.
다 좋은데, 다 좋으면 됐지. 뭐 어쩌라고. 우리 장로님은 다 좋은데 여기 문제야. 그 문제를 왜 봐요? 다 좋으면 됐지. 그래서 그 작은 것 하나로 인해서 불평하게 하고 원망하게 하고 마음을 아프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결국 어떻게 됩니까? 창세기 3장 6절 말씀. 그 말을 듣고 여자가 나무를 쳐다보니까 야, 이게 평소보다 다르게 보이네? 먹음직스럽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하고 따먹어버렸지 뭐. 말은 이런 거예요. 괜찮다고 생각했는데 부정적인 얘기를 듣고 보니까 그게 부정적으로 보여. 비판적인 얘기를 듣고 보니까 비판할 게 너무 많아. 여러분, 그래서 우리 신앙이 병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신앙생활하면서 여러분 주변에 절대 두어서는 안 되는 사람이 부정적인 언어가 있는 사람이에요. 비판적인 말을 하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사람이 완벽한 자가 누가 있어요? 이 세상에 우리가 하는 일이 100% 완벽한 일이 어디 있어요? 찾고 보면 문제투성이요. 찾고 보면은 많은 결점들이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긍정을 말하는 사람, 살리는 말을 하는 사람, 여러분 옆에 두셔야 여러분이 삽니다. 부정적인 언어, 비판적인 언어, 나쁜 말, 이런 걸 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멀리 하셔야 돼요. 가까이 오면 발포합니다. 저는 그런 얘기를 감당할 능력이 없네요. 저한테는 하지 마세요. 그렇게 하셔야 돼요. 그래야 내가 살아요. 여러분, 하와가 뱀을 물리쳤다면 타락할 이유가 없잖아요. 자꾸 듣다 보니까 그런 것 같아. 자꾸 듣다가 보니까 그런 것 같아. 여러분, 이런 경험 얼마나 많이 해. 전혀 그렇게 생각 안 했는데 비판적인 얘기를 듣고 부정적인 얘기를 듣고 그러다가 보니까 그런 것 같아. 그래서 시험 든 사람 있잖아요. 여러분, 우리 신앙은 그래서 시험 드는 경우가 제일 많아요. 말의 위력은 굉장합니다. 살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해요. 솔로몬 이후에 나라가 둘로 나뉘어진 것도 말 때문이에요. 인류가 타락한 것도 말 때문이고, 고린도 교회가 문제투성이가 된 것도 말 때문이에요. 여러분, 더러운 말, 입 밖에 내지 마시고 아예 가슴 속에 두지 말고 다 내보내셔야 돼요. 좋은 말, 좋은 말만 하고 살아도 시간이 부족한데 왜 나쁜 말 하겠어요? 비판하지 마시고 부정적인 말 하지 마시고 그냥 늘 할 수 있다고, 잘한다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셔서 우리에게 행복하다고, 너무 좋다고, 그것이 바로 우리의 신앙을, 우리의 믿음을 지키는 길인 줄로 믿습니다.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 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우리의 말은 듣는 자가 어떻게 들을까를 생각하고 하는 노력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모쪼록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선물로 주신 믿음을 지키세요. 빼앗기지 말고 잃어버리지 말고. 할렐루야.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믿음을 지키는 은혜를 주시고